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궁금한 게요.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잖아요. 그래서 궁금한 게 자칫하면 놓치기 쉬운 내 인생에서 꼭 잡아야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식단에서도 탄단지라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탄단지 뭔지 아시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보통 지방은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안 먹으면 돼요?
안 먹으면 안 되죠.
안 먹으면 안 되죠. 어느 한쪽만을 계속 먹는 거는 영양소의 불균형이 오기 때문에 안 좋다라는 건데, 저는 관계에서도 사실 약간 탄단지 같은 성취편 이런 사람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내가 어쨌든 뭔가 더 위로 가고 싶고 성공하고 싶다면 성공한 사람이나 아니면 나처럼 함께 성공하고자 하는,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일단 필요하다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는 예를 들면 편한 친구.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심리적으로 편하게 해주는, 옛날 얘기도 추억 따먹기 하고 막 이런 얘기 편하게 할 수 있는, 이게 당장 뭐 도움이 되고 돈이 되고 막 그런 건 아닌데 우리가 무슨 돈만으로 성공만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니까 편안한 친구도 저는 필요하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취미, 내 취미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저는 테니스를 치는데 테니스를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성공을 위해서 이제 열심히 가면서 이제 부자분들 지인도 있고, 제가 또 유튜브 하니까 유튜브 지인 그룹도 있고, 그 다음에 조깅할 때 조깅 그룹도 있고, 그 다음에 술 좋아하니까 술도 마시는 사람 안 마시는 사람 있잖아요.
네.
술 마시란 건 짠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술 마시는 지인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 너무 치중되는 거는 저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일단은 그 한 명의 사람에게서 성공의 에너지도 얻고 취미도 함께 즐기고 편안한 마음도 얻고 그러면 베스트겠지만, 살아보니까 저도 그런 인간이 아니고요. 그런 사람 잘 없어요.
이게 진짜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게 약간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오랜 친구들이랑 만나고 왔는데 막 옛날 얘기만 하고 뭔가 좀 시간 낭비한 것 같아가지고 나는 이제 옛날 친구들 좀 안 보고 성공지향적인 사람들만 만나겠다.
그럼 나중에 외로워. 그러니까 그런 친구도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대신 조금 현실적인 얘기를 좀 해드리면, 제가 인터뷰를 이제 13년 동안 1000명 넘게 만났잖아요. 제가 예전에 대기업 사장님을 인터뷰를 30대 초반에 했었는데, 이제 그분한테 그러면 인간관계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했을 때 그분이 아무래도 뭐 다른 대기업 사장님들이나 좀 성공한 사람들 뭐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죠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편한 친구들은 얼만큼 자주 만나냐 물어보니까 사실은 자주는 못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1년에 뭐 한두 번, 두세 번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요? 아니 지금 성공도 하셨고 그 친구들에게 뭔가 나눠주고 함께 즐기면 좋지 않나로 하는데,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지금 내 관심사와 그리고 내 속 이야기를 편하게 할 수가 없다. 관심 주제가 너무 다르고 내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내 일상에 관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를 왜곡해서 듣거나 자격지심에서 듣거나 하다 보니까 내가 마음이 이제 편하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는 왜 성공하고 난 다음에 사람이 바뀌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조금이나마 경제의 자유를 느껴보니까 옛날에 편안한 친구를 그때만큼 자주 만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옛날과 다르게 소득이 달라졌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도 자랑하는 게 아니라 뭔가 내 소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고 싶은 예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제가 유튜브로 한 달에 얼마를 버는데 예를 들면 뭐 한 달에 1,000만 원을 번다 칠게요. 많이 버는 거죠. 근데 갑자기 조회수가 잘 안 나오고 해서 700을 벌어. 그래도 많이 버는 거죠. 일반 사람들 기준에서는. 근데 제 기준에서는 어떻게 된 거죠?
떨어진 거죠.
30%나 깎인 거예요.
예.
그러면 저는 그걸 가지고 걱정을 하겠죠. 그걸 가지고 어느 유튜버가 아 그래도 나는 700이나 벌어, 많이 벌어 하겠어요.
그죠.
이미 자기는 도위를 찍었는데. 근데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야 배부른 소리 하네. 왜냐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공감을 못 해주죠.
왜냐면 이제 다른 상황에 처했으니까. 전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그 편안한 친구를 내가 위치가 조금 달라지면 옛날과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는데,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탄단지처럼 관계에도 성공한 사람과 내 취미를 즐기는 사람과 그 다음에 내 편한 사람을 비율이 좀 중요하다. 그럼 편안한 친구가 어차피 지금 주변에 많이 있으시고 그 관계를 소중하게 이어가면 되는 거고 취미도 같이 이어가면 되는데, 저는 가장 중요한 이제 식단에서도 단백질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잖아요. 만약에 내가 성공과 성장과 성취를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그 중에서도 특히 성공한 사람을 만나는 건 좀 중요한 것 같긴 해요. 저는 예전에 럭키라는 책에 썼는데 세르파라고 생각해요.
세르파요.
네, 이 고산지대에 사는 그 네팔에 계신 분들이잖아요. 세계 최초로 에베레스트를 정복했을 때 그 옆에 항상 누가 있었는지 아세요? 세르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세계에서 산을 가장 잘 타는 사람 옆에도 고산지대에서 태어나다 보니까 그 산을 타는 거에 너무 익숙하고 전문가인 세르파라는 부족이 있었다라는 거야. 그러면 세계 최고의 전문가 옆에도 전문가가 붙어요. 한마디로 성공하는 사람이 붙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서 시작하는데 여기 올라가겠다는데 그런 성공한 사람이 그런 게 없다면 얼마나 이 험난한 길을 내가 다 파헤쳐 가야 되겠어요. 제 유튜브가 잘 된 거는 제가 노력도 했고 운도 좋았고 그런 것도 있지만 제가 23명의 크리에이터 유튜브 관련된 책을 다 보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공부하면서 그들이 어떻게 잘하는지 노하우 보고 그들이 어떻게 했는지 그런 방법들을 제가 벤치마킹해서 시행착오를 많이 줄였죠. 그래서 저는 지금 잘 됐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반드시 저는 취미를 즐기는 사람도 필요하고 내 편한 친구들도 필요한데, 내가 만약에 더 나아가고자 한다면 그 분야에서 지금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듣는 게 내 인생에 정말 나침반 같은 역할을 제대로 해줄 것이다.
약간 그런 식으로 내가 지금 무조건 지방을 먹으면 안 돼가 아니라 처한 상황에 따라서 지금 필요한 게 무엇인지 그걸 좀 깨닫는 게 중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한 상황에 따라서. 그렇죠. 맞아요.
그렇다면 이제 반대로 내가 아무리 외로워도 만나면 가까이 하면 좀 독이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너무 뻔한 거부터 먼저 얘기를 할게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거. 당연히 무례한 사람들. 뭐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식당에 갔을 때 종업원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들, 택시 기사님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들.
함부로 하는 사람들.
당연히 이제 그거는 우리가 많이 들은 것처럼 내가 뭔가 의리 위치에 처했을 때는 나한테 그렇게 할 수 있다. 당연히 걸러야 되는 사람인 거 알고 계실 거고, 그 다음에 만나고 난 다음에 이상하게 내 자존감이 떨어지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 만나면서 계속 자존감을 떨어뜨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도 안 만나시면 되고요. 뭐 그리고 거기 플러스로 부정적인 사람.
여기까지 너무 뻔한 이야기. 이거는 당연히 여러분도 아실 건데, 전 플러스로 너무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은 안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아, 왜요?
제가 진짜 성공한 사람들, 뭐 그 외에도 전 정말 많은 사람을 만났잖아요. 진짜 너무 좋은 사람이다. 잘 대답 못하겠어요. <laughs> 예를 들면 저는 항상 얘기해요. 유튜브에서도. 제가 유튜브 하는 이유, 시청자를 위해서가 첫 번째가 아닙니다. 저는 제가 유튜브로서 돈을 벌기 위한 게 제 첫 번째예요. 근데 어쨌든 유튜브로서 제가 돈을 벌지만 시청자분들도 거기서 뭔가 도움을 얻었으면 좋겠고, 우리 직원분들도 뭔가 거기서 도움을 얻었으면 좋겠고 있죠. 근데 그게 첫 번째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이라면 다 그래요. 왜냐하면 그 욕망으로 이루어진 게 자본주의 사회고, 그 욕망이 대신 남한테 직접적인 피해를 안 주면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바꿔서 늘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늘 남을 위한 척, 나는 남을 위해서 살고 막 선행과 봉사로 만다.
마치
여러분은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종교인 제외하고 거의 없습니다.
없죠.
그럼 그런 사람이면 내 앞에서 되게 가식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사람의 의도를 우리가 눈치채기가 힘들어요. 예를 들어 그걸 요즘에 이제 뉴스에서 나온 얘기를 해볼까요? 리딩방, 사칭방. 여러분이 계좌를 불려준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여기만 넣으면 100만 원 넣으면 1000만 원 만들어주고, 1000만 원 넣으면 1억 만들어주고, 수익률 200% 300% 해준다 해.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잖아. 저 같으면 제가 그런 실력이 있으면 저만 알 것 같아요. 굳이 왜 남들 힘들게 해서 돈을 받아서 그렇게 해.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은 공짜 점심이 없어요. 누군가가 너무 남을 위하고 나를 위하고 나의 계좌를 불려준다고 하면 의심부터 하고 시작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저한테도 메일로 이제 구독자가 많다 보니까 저한테 어떤 도움이 되는 제안을 진짜 많이 제안하시거든요. 저 메일 답장도 안 해요. 그분이 언제 나를 봤다고 나를 도와준대. 다 그분들이 각자의 사업이든 뭐든 그거를 잘 되고 싶어서 저한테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의도를 너무 속여서 마치 제 채널에 엄청난 도움이 되고 한다? 저는 오히려 그 말을 더 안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로 플러스로 뭔가 이야기를 했을 때 저는 너무 <laughs> 상식적이지 않은 사람이랑도 조금은 멀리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비즈니스를 하든 뭐 누구 사람을 연애를 하든 하면 저는 어디서 싸움이 생기냐고 생각한다면 사람마다 다 기준은 다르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그렇죠.
비즈니스 할 때도 그렇고 연애를 할 때도 그렇고 그 기준이 달라서 아, 우리는 성격이 달라, 아, 우리는 뭐 각자 그 방향 삶의 가치가 달라서 싸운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세상의 모든 싸움에 그게 이유가 돼. 뭐 성격이 다르니까. 뭐 우린 그냥 가치가 다르니까. 그럼 아무리 잘못이 아닌 거예요. 정말 그래요?
그렇게 되네요.
여러분 살면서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의 기준에서는 나는 한 명만 사랑할 수 없어.
네네.
가끔 바람을 필 수도 있지. 내가 돈을 많이 버니까. 그 사람이 상식이라 칩시다. 그게. 그 사람 돈을 많이 버니까. 근데 이게 상식인가요?
상식이 아니죠.
아니죠. 그건 그만의 기준이잖아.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상식이라는 거는 일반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납득할 수 있는 그 기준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 상식이 때때로 조금 높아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지만 이 갭 자체를 너무 벗어나가 낮아지는 사람들이 있어. 대화를 하다 보면 가끔 내가 또라이인가? <laughs> 내가 또라이거나 이 사람이 또라이가 둘 중 하나는 또라이인데 내가 너무 나를 힘들게 만드는 거죠. 왜냐하면 상식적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저는 내가 지금 너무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을 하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너무 상식적이지 않은 말이나 행동하는지를 저는 좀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거기서 너무 벗어나지 않는 게 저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신 것 같은데, 자기만의 기준이 상식인지 착각해서 남에게 강요하는 사람은 그 옆에 있으면 항상 조마조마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맞아요. 너무 싫어.
예상할 수 없는 사람이잖아요.
너무 싫어.
예. 근데 그런데 한편으로 이제 인연을 끊어야 될 사람이 옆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인연을 함부로 끊었다가는 나한테 또 피해가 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나의 적이 되지 않도록 인연을 끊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자, 끊어낸다고 해서 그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뭐 돈을 빌렸다고 돈을 안 갚고 그다음에 나한테 뭔가 폭행을 하거나 이상한 짓을 한 게 아닌 이상은 그 사람이 나랑 안 맞는 거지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을 한 건 아니잖아요.
예.
그 사람이 나한테 법적인 잘못을 한 거 아니기 때문에 뭐 데스노트에 뭐 놀심, 뭐 김작가, 뭐 적고 이런 건 안 되고 당연히 그 관계도 그런 것도 아니고 플러스로 미안한데 놀심님 저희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네.
너는 내 자존감을 너무 긁어먹어. 우리 다음 달부터는 만나지 말자. 그러면 적이 생기는 거예요.
적이 생기는 거죠.
<laughs> 차츰차츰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언젠가 저한테 만나자고 하잖아요. 아, 야, 미안하다. 일단 미안하다 해야 돼. 만나자고 했는데 아니 나 시간 없는데? 아니 난 너 만나기 싫은데. <laughs> 그러면 눈치채잖아. 어쩔 수 없이 눈치를 채는 거지만 자연스럽게 채게 하자라는 거죠. 4월달에 만나자고 미안한데 내가 진짜 4월달에 너무 바쁘다. 5월달쯤에 내가 다시 연락할게 하는 거예요. 5월달 연락 안 하는 거지. 근데 연락이 또 오잖아요. 그럼 만나. 근데 만나고 또 다음에 만나고 연락 오잖아요. 그 다음번에는 그 거절의 강도를 조금 높이는 거죠. 그 거절을 조금씩 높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도 애초에 사실 눈치를 챈 사람 처음에 눈치 챘는데 눈치를 못 챈 사람도 나중에는 눈치를 챌 거잖아요. 나를 소중하게 안 여기네? 그럼 나도 얘랑 멀어져야지. 이렇게 멀어지면서 서로 자연스럽게 멀어지거든요. 그렇게 하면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그 친구나 아니면 그 사람과 다시 가까워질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어느 분야에서 다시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때는 사실 다시 친해질 수도 있어. 그 사람도 영원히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니거든. 그 사람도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나는 놀시님이 너무 별론데요? 너는 정말 쓰레기야. 우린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면 다음에 딱 마주쳤어. 서로 어디 좋은 말이 나가겠어요.
정말 안 나오죠.
<laughs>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는 멀어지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마치 방파제를 만드는 것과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한 번에 그렇게 뭔가 끊어내려고 하면 그 어떤 반작용 때문에 내가 다칠 수도 있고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점점 서서히 미묘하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렇게 좀 이제 멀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네,
맞아요. 맞아요. 누군가한테 어퍼컷을 날릴 생각이면 나도 맞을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아니 누구한테 팩폭하는데 그 사람이랑 나한테 안 하겠어요. 그 사람도 주먹이 있어요. 그 사람도 키보드가 있고 <laughs> 타이핑을 할 수 있고.
자, 오늘 많은 말씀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오늘 주제가 우리가 인간관계잖아요.
예.
우리는 다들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잖아요.
예.
그냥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을 때 제가 드리고 싶은 딱 질문 한 가지는 나는 좋은 사람인가?
사람의 관계란 거는 저는 뭐 성공도 비슷한 건데 결국에는 등가 교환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뭔가 하나 내줘야지 상대방도 뭘 내주고, 내가 성공을 하려면 내가 뭔가를 잃어야 되는 거잖아요. 과연 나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저 사람한테 뭘 내주고 있는가. 나는 너무나도 테이크 같은, 지금 바라고만 있는 거 아닌가. 김 작가님 이런 것 좀 나 좀 해줘. 너 잘 됐으니까. 놀씨님 유튜브 성공했으니까 너가 밥은 무조건 사는 거지. 무조건 네가 밥 사고 술도 사고 커피도 사고 해. 만나고 싶어요?
만나기 싫을 것 같아요.
만나기 싫어요.
네.
저는 제가 다 내더라도 내고자 하는 의심이 있으면, 마음이 있으면 전 전혀 기분 나쁘지 않아요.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요. 예.
그 사람이 돈을 내냐 안 내냐 문제가 아니에요. 뭐냐면 그 사람도 나한테 무언가 관심과 마음과 내 소중한 돈이든 뭔가를 내주려고 했다라는 거. 그래서 상대방을 여러분 좋은 사람 만나고 싶겠죠. 나는 좋은 사람인지 물어보고 싶고, 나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상대방한테 지금 뭘 주고 있는지. 여러분이 주는 것만큼 돌려받을 겁니다. 네, 그 얘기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오늘 김도윤 작가님을 모시고 내 곁에 두어야 될 사람과 두지 말아야 될 사람의 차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